올로 친구들 안녕. 어? 불렀어요, 불렀어요. 어, 불렀어요. 불렀어요, 불렀어요. 에엥 에엥 불을 끄러 가야 해요. 에엥 에엥. 어, 누구를 불러야지? 아하, 맞아요. 소방차를 불러야 돼요. 자, 소방차 아저씨 도와주세요. 위, 소방차가 출동합니다. 불을 끄러 출동해요. 우와. 싹! 자, 사다리를 펴서 불난 곳에 물을 뿌려주세요. 슈. 우와, 멋진 소방차를 만들 건데요. 짠! 우리 친구들 책을 보면요, 용감한 소방관 아저씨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걸면서 우리 친구들 어? 불을 끄고 있대요. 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불은 너무 위험해요. 절대 절대 불장난하면 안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과 함께 소방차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러 출발! 어? 소방차는요, 움직이는 교통기관 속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동차는 바퀴가 몇 개일까요? 맞아요. 네 개예요. 자, 그래서 먼저 소방차에 바퀴를 달아주려면 모터를 꺼내서 네 개의 바퀴를 꺼낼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은 짠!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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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십자혼 두 개. 바퀴 나와라, 야! 원형 폴리 두 개. 원형 폴리에 이어져야 될 긴 리벳과 스페이서. 이렇게 해서 바퀴 네 개를 합체해 볼게요. 자, 그럼 옆에 검은 구멍에 꼬리 달린 십자혼 쏙. 검은 구멍에 꼬리 달린 십자혼 쏙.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 배운 게 있었어요. 움직이지 않아요. 맞았어요. 십자혼 속이 움직이려면 바로바로 고무가 필요했어요. 짠! 고무 친구 나와라. 엄지 뽀뽀 위로 쭉. 엄지 뽀뽀 위로 쭉 쑥. 자동차 바퀴를 달아주었어요. 자동차 바퀴를 달아준 다음에 어어 원형 폴리는 어떻게 달지? 바로바로 긴 리벳 친구를 쓸 거예요. 긴 리벳은 오, 엄청 엄청 많이 많이 움직여요. 자, 뒤집어서 스페이서 친구야 도와줘. 뒤에다가 스페이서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 어머, 어떤 친구가요? 비타민이에요. 선생님 저 먹을 거예요 하면서 비타민을 먹으려고 해요. 먹으면 병원에 실려가요. 우리 친구들 스페이서는 긴 리벳 엉덩이에다가 붙여서 구멍에 넣어줄 거야 합체. 구멍에 넣어줄 거야 합체. 짠! 자동차로 변신했어요. 자, 출발하는데 어어? 이상해요. 사다리가 빠졌잖아요. 소방관 아저씨가 가서 높은 곳에 불을 끄려면 사다리가 필요해요. 자, 그럼 의자 모양의 이 단 브라켓에 리벳 하나를 딸깍. 자, 리벳을 딸깍 하나만 해줘야 사다리를 움직일 수 있겠죠. 어떤 친구가 두 개를 해서요, 불이 났을 때 사다리가 움직이지 않게 하는데 그러면 불을 끌 수 있어요? 없어요. 사다리를 움직일 수 있게 리벳을 하나만 꽂아주고, 자, 여기에 우리 친구들이 기다란 호스를 달아줘야 돼요. 저는 그 기다란 호스를 달아야 되는데, 어? 선생님, 저는 이 단 브라켓에 바로 달을 거예요 하는 친구 바로 달아줘도 되고요. 어? 우리 둥근 조인트 있었죠? 둥근 조인트를 가지고 호스 끝에다가 달아줘도 돼요. 어? 선생님이 보여준 거랑 다르죠? 자, 선생님은 변신놀이 했어요. 거칠거칠 반대쪽에 짠! 둥근 조인트를 달아주었어요. 우와! 호스 끝이 이렇게 움직여요. 어? 선생님이 보여준 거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자, 먼저 눈을 달았어요. 아까 만든 친구랑 달라요. 어디가 달라요? 엥? 사다리가요. 둥근 조인트 넣어서 쭉 하고 긴 호스가 이렇게 들어갔고요. 이 친구는요, 긴 호스 끝에 둥근 조인트의 호스를 움직일 수 있는 호스를 또 달아줬대요. 으악! 나름 다른 소방차야. 우리 친구들이 만들고 싶은 모양으로 만들면 된답니다. 아시겠죠? 선생님이랑 달라요. 저는 그래서 틀렸어요. 우리 친구들 틀린 거 없어요. 내가 만들고 싶은 소방차로 변신시켜주면 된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선생님이 만든 소방차를 움직여볼게요. 출발! 우와, 불났어요, 불났어요. 불을 꺼줄게요. 스탑, 쉬. 물을 나오게 호스로 쉬. 자, 우리 친구들이 지금부터 소방차를 만들 건데요. 어, 어, 어. 선생님, 정리하는 모습도 빨리 보여주셔야 제가 만들죠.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정리하는 모습 빨리 보여줄게요. 짠! 멋진 트럭, 나 정리할 때 도와줘야지. 자, 툴은 부들부들 친구를 짠 잡아줘서 밀고 내리고 내리고. 자, 밀고 내리고 내리고.
밀고 내리고 내리고. 오! 일자 플레이트 나왔다. 기차처럼 따라갈 거야. 슈! 기차처럼 따라가서 정리. 또 둥근 조인트 나왔다. 기차처럼 따라가서 정리. 옆에 바퀴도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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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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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뒷입에 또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정리를 이렇게 내려줘야 훨씬 더 잘 돼요. 눈도 빼고 바퀴도 뺄 때 고무부터 빼서 옆으로, 고무부터 빼서 옆으로. 짠! 우와, 벌써 정리 다 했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소방차 만들러 한번 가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어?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경찰, 경찰차 아저씨, 경찰, 경찰관 아저씨가 타고 다니는 경찰차를 만들 거예요. 자, 삐용 삐용 경찰차도 우리 친구들 기대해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